와, 딸려가.
오.
물고기, 물고기를 잡는, 물고기가 막 자, 낚아채듯이 잘려가요. 와, 조심해야겠다.
우와. 이야, 됐다.
이야, 이만하게 잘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브레아 전기톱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새로 이렇게 받았거든요. 해외 구매 대행으로 해서 받았습니다. 한 이 주 정도 걸렸고요. 자, 오픈런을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와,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박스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설명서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충전기 있고요. 이게 전기로 하는 거예요. 전기로. 뭐 이게 막는 것 같고, 이게 본체인 것 같습니다. 본체. 그 다음에 체인이 이렇게 하나, 두 개로 있고, 플라스틱이네요. 손잡이랑 이거 조이는 거. 체인이 세 개. 그때 이벤트를 해가지고 이게 많이 들어있어요. 장갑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laughs> 이런 것도 들어있네. 나사도 들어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배터리도 배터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메인 톱날 이쪽 틀인가 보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된 게 이제 들어왔고요. 이걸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립을 했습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좀 잘 설명서 보면서 해야 돼요. 아니면은 이제 좀 헷갈립니다. 자, 여기가 배터리 설치했고요. 여기 손잡이가 여기고, 이게 뭐냐, 튀김을 막고, 이게 판이에요. 판이고, 거기다가 체인을 빡빡하게 꽂은, 꽂고, 그 다음에 돌려봐봐. 이렇게. 요거를 이제 잘 하면서 맞추고, 여기 이걸로 이제 안에 뭐 또 조정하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맞추면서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좀, 어, 생각하면서 해야 합니다. 자, 한번 이거 해볼게요. 돌려볼게요. 자, 준비. Ready go! 와, 스톱. 이야, 괜찮죠? 소리나. 예. 다시 한 번 더. 오, 스톱. 아, 여기 보면 날이 이 방향으로 이렇게 설치해야 윙 돌면서 된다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여기 설명서에는 윤활유를 여기다 넣으라고 하거든요. 근데 윤활유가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들어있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걸 넣던지 아니면은 거기 홈페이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꼭 윤활유가 있어야 하는지 아닌지는. 이런 식으로 설치는 됐습니다. 십이 인치짜리고요. 이게 그때 십만 원인가 할인해가지고 인터넷가를 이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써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조립할 때 꼭 설명서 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요거를 한번 잘라 볼게요. 손으로 하나 한 지금 요, 요만큼 한 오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요, 요 마디 정도의 길이를 잘라 보겠습니다. 아직 윤활유는 안 들어가 있어요.
잘리는데?
날이 반대인가? 날이 이렇게 오는데 요, 요게, 요게 치면서 가나 보다. 그럼 반대로 우리가 찍었나 보다. 날을,
에잇.
날을 바, 반대로 꼈나 봐요. 다시 한번 끼고 해볼게요. 지금 요, 요게 쳐, 쳐서 날리나 봐요. 지금 해보니까 이렇게 돌거든요. 이렇게 돌면은 얘가, 얘가 갈리는데 그래서 안 잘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인을 반대로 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껴볼게요. 아, 여기 보니까 모양이, 체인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방향 껴야 돼. 우린 지금 반대죠. 이렇게 있네. 그리고 이렇게 돈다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도는 거야. 그래서 얘, 얘로, 얘가 지금 되는 거예요. 얘가 안 돼요. 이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모양대로 하세요. 다시 날 바꾸고 왔어요. 해볼게요. 자, 돌아가죠. 오, 아까랑 확실히 다르네.
오.
확, 확 들어갔어. 역시 나, 날이 이거야.
오, 됐다!
이야, 됩니다. 요만한, 요만한 크기의 나무도 쉽게 자랍니다. 그럼 이것도, 이것도 금방 자르겠죠. 요거 한번 잘라볼까?
그래.
아, 자, 자릅니다. 오, 와.
이야, 됐다.
야, 일반 톱보다 쉽긴 쉽네요. 오, 환상입니다. 아, 이것도 자르고. 야, 근데 얘가 쭉쭉 잡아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가면 앞으로 이렇게 가려고 해. 그래서 이거를 힘을 주면서 꼭 잡고 있어야 돼요.
음,
보니까.
음.
아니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앞으로 이렇게 간다니까? 힘을 안 주면은. 그래서 꽉 잡고 최대한 유지하는 거. 유지하는 걸 이제 해야겠네요.
음.
알겠습니다. 뭔지 알겠습니다. 이것도 금방 자를 것 같아요. 이걸 일단 먼저 잘라볼까?
오.
아니, 가지 하나씩 치면서 하자. 와, 시원시원하네. <laughs> 와, 날아가는 느낌이 있네.
예.
살아있네.
야!
어, 이야, 쓸만합니다, 여러분.
예! 점령. 예.
이게 십만 원이 안 될게요. 제가 가격은 한번 올려볼게요. 자, 리, 리, 리브라, 리브러 이십일 볼트 맥시멈 육십까지 파워 배터리입니다. 자, 쓸만합니다. 야, 살아있네.
살아있네.
요 가지 잘라. 그렇지. 요, 요 가지 잘라. 그렇지. 이렇게 잘라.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이렇게. 아, 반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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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자르라고, 이걸.
이렇게. 아하.
어. 야, 요만한 두께, 요만한 두께를 금방 자르네요. 요만한 두께를. 요걸 자를게요. 요만한 두께, 요만한 두께, 제 손. 우와, 딸려가.
예.
물고기, 물고기 잡는, 물고기가 막 자, 낚아채듯이 딸려가요. 와, 조심해야겠네.
우와. 예.
이야, 이만하게 잘립니다.
됐다.
이거 하여간 해보니까 물고기 낚시할 때 딱 낚아채 가거든요. 큰 놈이. 그 느낌으로 확 가잖아요. 조심해. 아니면 탁 놓쳐버리겠어. 그래서 처음 사용할 때 조심하세요. 집에 있는 윤활유를 이렇게 넣었거든요. 근데 살짝 이렇게 뒤집고 막 하니까 여기 살짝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구멍으로 이게 새네요, 일단. 그러니까 뒤집지 말고 윤활유. 그래서 삼분의 일보다 더 조금 넣으시고 그냥 사용하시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윤활유를 넣으니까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돌아요. 도는 걸 느끼고, 그리고 이게 사용하다 보니까 와, 지금 여기 손잡이 달린 게 있었거든요, 여기가. 근데 이게 부러졌어요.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나무 이쪽으로 잘리면서 이렇게 기울이잖아요. 근데 여기 저기 아랫부분을 제가 여기서 이렇게 커팅하면서 들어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기울기에 팍 하고 박혀버려요, 이게 체인이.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얘가 아까 물고기가 잡아가서 당긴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확 당기면서 이 플라스틱이 그 힘을 못 미치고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끊어져도 여기 이쪽 손 잡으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는 거, 이 플라스틱이라서 약해서 그렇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 나무를 자를 때 여기서 이렇게 기울어지니까 밑에서 들어가지 말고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방향으로 잘라서 들어가는 게 맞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여기 박히면 체인을 이거 빼다가 끊어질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참고하시면서 알맞은 톱, 전기톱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 설명서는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서 어, 이게 생각보다 오래 간대요. 사후 시간이랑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시고요. 쓰는 데는 생각보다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 없는데 이제 큰 거, 큰 나무 자를 때 이제 천천히 잘 자르셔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은 이렇게 팍 물려가지고 체인이 날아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대각선으로 잘라야 돼요. 큰 거는 하중에 눌려가지고 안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참고해서 하시면은 전혀 뭐 쓰는 데는 일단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보관은 여기 얘를 여기다 넣으려고 하니까 다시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귀찮아 가지고 저는 그냥 그대로 얘 놓고 이런 장가지들만 여기 넣고 이제 정리를 할게요.